상단 메뉴 중 사업 안내는 세 개의 사업 분야 메뉴가 있으며 이 중 사업 분야 공삼 카테고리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사업 분야 공일, 공이는 수정 방식이 같으므로 현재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보여지는 이미지와 내용은 항상 관리자 페이지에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관리자 페이지로 접속을 합니다. 관리자 페이지 접속 방법은 관리자 접속 동영상을 참고하면 됩니다. 관리자 페이지 좌측 메뉴에서 사업 안내, 하위 메뉴 사업 분야 공삼을 클릭합니다. 우측 리스트에 보여지는 에디터 메뉴를 클릭하면 제목, 소제목, 소개, 비즈니스 추가 항목으로 구성된 상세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내용 수정은 화면에 보여지는 미리 준비된 내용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영역을 먼저 수정하고 보여지는 이미지는 수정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목, 소제목 소개, 비즈니스 추가 부분을 순차적으로 수정을 하고 수정이 끝나면 우측 세이브 버튼을 클릭하고 우측 메뉴 중 홈페이지 바로가기 메뉴를 클릭하여 수정한 부분을 확인합니다. 수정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 키보드 에프 파이브 새로 고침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은 business area를 포함한 나머지 부분도 좀 전 동영상에서 수정하듯이 변경하면 됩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이미지는 수정 시 참고하시고 섹터 제목, 소제목, 비즈니스 추가 항목을 순차적으로 수정을 하신 후 홈페이지에서 사업 영역 공삼을 확인하면 됩니다.